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는 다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도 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기에 그 개입하심 속에서는 다 목적에 따라 우리의 삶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목적의 의미를 아는 시점이 시작의 단계라기보다는 그 모든 결과, 그 일의 결과에 따라서 이 목적의 의미를 알게 될 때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는 게 우리 인생이죠. 근데 때로는 뭔가가 이 우리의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듯이 성령이 은혜가 때로는 모든 하나님 주시는 그 선물이 충만할 때도 있듯이 또 그러지 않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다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때로는 은혜가 충만할 때, 또 그러지 못할 때, 이렇게 때로는 분류가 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가 있는 것이죠. 성령이 임하는 이 모든 순간에서도 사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에게도 이 성령을 부어주신 이 사도행전을 넘어오면서 그동안 사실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 그들은 때로는 낙심의 순간이, 때로는 절망의 순간이 왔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소망이 있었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임을, 그래서 성령이 다시 그들에게 임할 것임에 대한 약속을 그들은 굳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과는 오늘의 제자들의 모습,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달려왔던 그들의 모습과 이 사도행전을 넘어오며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상반된 모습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그들은 얼마든지 많은 순간에 낙심했고요, 자신의 인생들을 보면서 때로는 절망에 빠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없지만 그들은 약속을 믿어요. 그들은 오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할 것임에 대한 예수님의 그 약속을 믿으며 오늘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들은 이 사도행전에 넘어오며 함께 기도하며 그 성령을 기다립니다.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성령이 그들의 삶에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갑자기 그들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방언을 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언의 소리를 듣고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방인들마저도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지만 사실상 이방인들이 이 말을 알아듣기 시작해요. 서로가 각각 다른 방언을 하는 순간에서도 각각 그 말들을 서로가 알아듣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죠. 성령님이 하신 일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의 삶에서 나타내십니다. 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오늘 방언이 임하고 기적이 나타나는 이 순간을 많은 사람들이 목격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에 대해서 반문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똑같이 보았지만 어떤 이들은 이것을 반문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들이 새술에 취했다. 새술에. 술을, 우리가 말하는 이 새술은 어떤 새은혜를 말하고 뭐 대단한 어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독주나 이런 어떤 세상적으로 마시는 이런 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새술에 취하였다. 그래서 저들이 미쳤다라는 겁니다. 미쳤다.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역사를 일으킨 목적을 찾은 사람들이 이 와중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하나님이 베푸신 이 목적을 그대로 발견치 못하고 여전히 이 세상적인 눈으로 그런 안목으로 하나님의 이 성령의 역사를 바라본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그럴 만한 것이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이 변화되어 방언을 말하고 또 이방인들이 그 말을 알아들었으니 참으로 신기한 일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님은요, 평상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실, 이 상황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한번 돌아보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 아뢰지만 분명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지만 정말로 그 일이 우리의 삶에 임했을 때, 기적과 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 임했을 때 우리는 이것을 반문하는 사람이 아닌가. 때로는 우리가 이것을 그저 정말 성령의 역사로 그대로 수용하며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측량할 수 없는 것이구나라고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인가를 한번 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반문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베푸신 목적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때로는 그 사람이 부족한 제가 아닌가, 이 자리는 우리가 아닌가를 한번 돌아보시는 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이 오늘 본문에도 있었고요. 하나님의 뜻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또한도 이 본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은 이 본문의 이 일을 대변해 줄 사람이 필요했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신 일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방언의 역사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는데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곧 예수를 믿게 될 유대인들이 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성령의 역사를 보고 이제 예수를 믿는 이 구원을 받는 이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이 상황을 펼치셨거든요. 시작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뜻을 아는 자가 있었고 모르는 자가 있었다 했죠. 이 뜻을 아는 자들이 누구였겠습니까? 바로 사도들이었습니다. 성령을 먼저 받고 그 역사를 체험한 이들이 오늘 이 성령의 놀라운 일들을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대변자들이었죠. 그러니까 오늘 이 일을 결론적으로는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오늘 이 설명을 위해서 누군가가 일어섭니다. 그가 누구냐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 설명을 시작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시작된 오늘의 이 설명이 베드로에게서는 아주 대단한 최초의 설교가 됩니다. 정말 여기서 조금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이 참 대단하죠. 성령의 일은 또 이것 또한도 기적입니다. 베드로는 학문에 있어서는 정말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전혀 무관한 사람이었죠. 학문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배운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 순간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감화가 그의 삶에 임하게 되는 순간 모든 지혜와 지식으로 둘러싼 가장 스마트한 사람으로 갑자기 바뀌게 됩니다. 모든 걸 갖춘 사람이 되어버려요. 설교가 아주 명설교가 되어버립니다. 오순절날 이후 선포된 이 베드로의 설교는 여러분, 그 누구의 설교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100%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선포된 명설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럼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 구약의 요엘서를 통해서 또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교를 시작해요. 그의 지식과 그의 지혜와 그의 인간적인 모든 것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오늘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그의 삶에서 표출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의 성경을 인용하는 설교는 여러분 정말로 놀랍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들은 말씀이 성령으로 기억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설령 그것이 추측이라 할지라도 이 일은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점쟁이를 찾아가 점을 치고 자신의 미래를 알려고 합니다. 그러다 그것이 맞으면 어떻습니까? 그 점쟁이가 대단하다라고 칭찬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유일하게 믿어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신, 예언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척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큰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 여러분 구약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의 진리는 여러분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예언되고 약속되어진 일들이 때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의 때에 따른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여러분 요엘서를 인용하면서 요엘이 예언한 성령의 임하심을 설명하는데요. 여러 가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막 이러면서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이 요엘서의 이야기를 인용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이요, 여러분. 우리 이 하나님의 영, 이 성령이 사람의 육체에 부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찾고 성령은 우리가 무언가를 원하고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서 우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이 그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되는 거예요. 부어진다. 이렇게 그저 내 삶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는, 성령의 은혜는 우리가 갈구해서 물론 그것이 포함이 되어 있을 수 있겠지만 성령의 은혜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원한 데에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때, 우리에게 임할 때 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이미 성경에 예언된 사건이죠. 이게 바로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어떻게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이 작은 인간의 육체에 오실 수 있는지 이것 자체가 사실 믿을 수 없는 진실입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성령이 임하시면 말씀을 여러분 깨닫게 돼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이게 성령이 임한 사람의 아주 큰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또 부족한 저에게 있어서 이미 하나님이 베푸신 이 기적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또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깨닫고 싶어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예수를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이유는 성령이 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성령이 임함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예수는 믿고 싶다 믿어지는 게 아니고 하고 싶다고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 여러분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주 큰 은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은사냐면 제일 먼저 된 은사가 바로 말씀하시는 은사, 바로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을 깨닫는 은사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은사가 무엇이냐? 바로 방언의 은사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큰 은사가 뭐냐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깨닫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나타나는 이 성령의 주시는 은사의 마지막 표출된 은사는 바로 방언의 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처럼 말씀을 깨닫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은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 삶에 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깨닫도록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왜 우리의 삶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깨닫도록 하시는가? 이것을 왜 은사로 허락하시는가? 이 은혜를 왜 베풀어 주시는가? 오늘 그 목적을 여러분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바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된답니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한다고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부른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간단하게 말하면 목적은 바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목적이 있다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깨닫게 하고자 하는 이 은사를 베푸신 목적이 있다면, 여러분하고 예수를 믿게 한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성령의 은혜를 베푸셨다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부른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부른다라는 의미는 여러분 그냥 막연하게 한순간의 구원을 위한 그런 부르짖음이 아니에요. 이것은 어떤 것이냐? 우리의 삶에서 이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영원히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뭐냐면 내 삶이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문제의 주권, 우리의 삶이 문제가 참 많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 문을 나가는 순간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한 문제들은 항상 준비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뭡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모든 문제의 주권을 누구의 것으로 인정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거죠. 그분을 부른다는 것은 주님, 이 모든 문제의 주권은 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손에 있습니다라는 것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또 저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임재만을 소망하는 그런 인격적인 관계, 예수님과 나와 성령님과 나와의 이 인격적인 관계, 그분이 없이는 나는 없다라는 이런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이 부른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또 그분의 임재만을 기다리는 이 자세가, 이 모습이 바로 구원을 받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만이 내 가정, 내 직장, 또 우리 교회, 또 내가 서 있는 모든 곳곳마다 그 임재하심, 그 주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곳이 천국이 되고 그곳에 구원이 임하는 유일한 구원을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 이것을 소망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베푸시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해서 이 발걸음이 그냥 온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새벽에 눈을 뜬 것이 그냥 뜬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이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해서 눈을 뜨게 하시고 기도를 하게 하시고 그 어떤 사유를, 어떤 상황을 주셨든지 그 상황을 통해서 주님께 나오게 하시는 거거든요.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으로 그분을 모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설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세요. 이분을 깨닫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신 이유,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여 성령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성령님은 항상 어떤 순간에서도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말씀을 깨닫는 것이랬죠. 이분을 생각나게 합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베푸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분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이 유일한 분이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아, 내 힘으로는 안 되구나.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예수님이 구원이시지. 아, 예수님께 가면 되지. 아, 맞아. 나 예수님밖에 없지. 이 사실을 깨닫게 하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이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며 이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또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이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항상 우리의 삶을 어떤 순간에서도 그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며 오늘도 감사하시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